안녕하세요. Happy Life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Split 투자 15번째 기록입니다. Split 투자 개념입니다. 이 내용은 계속 반복되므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세부 내용은 Split 투자 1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의 계좌 상황입니다. 전반적인 하락 장세로 인하여 대부분 종목이 손실 상태입니다. 현재 신규 매수는 없습니다. 소량으로 추가 매수한 종목은 AP시스템과 넥센타이어의 두 종목이고, 매도 종목은 그동안에 선발대로 한두 주식 보유하고 있던 세 종목을 매도하였습니다. 이 두 종목은 ETF입니다. 계좌2의 현재 상황입니다. 이 두 개 종목은 아미코젠과 CJ는 소량으로 추가 매수를 하였고, 이 녹색 표시한 네 종목은 신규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AP시스템과 다우기술은 부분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강원랜드와 넥센타이어는 전량 매도를 하였습니다. 계좌 3의 현재 상황입니다. 이 두 종목을 신규 매수하였고 매도는 없습니다. 자, 수익률 중간 점검입니다. 이제 2022년도 1월달 한 달 지났습니다. 현재 보시면 계좌 1과 2, 3 모두 4%, 8%, 5%씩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총 손익 금액이 마이너스 328만원 정도 됩니다. 이 기능들은 HTS에서 제공하는 기능인데 수익률 계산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조금의 오차는 있더라도 대충은 맞다고 보고 사용 중입니다. 이 부분은 누적 수익률을 그래프로 보여주는 수치인데, 이 앞에서 보이는 수익률과 조금 오차가 있습니다. 자, 2021년도 연간 수익률은 10.5% 이익을 봤지만 2022년도 초반부터 손실이 큽니다. 약 5% 손실 상태입니다. 이 붉은색은 저희 손익 상태이고, 이 검정색과 파랑색은 코스피와 코스닥의 등락률입니다. 그나마 제가 지수보다 손실률이 낮아서 조금 위안이 됩니다. 계좌2와 계좌3 모두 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손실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종목 선정인데요. 2022년도 현재까지 신규 매수 종목은 없습니다. 장이 좋지 않아서 신규 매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계좌들 외에 다른 계좌에서 장기 투자가 아닌 단타도 연습 중입니다. 저희 방식은 많이 하락한 종목 중 세력이 들어왔다고 판단되는 종목을 선정한 후 기회를 봐서 진입하는 방식입니다. HTS의 거래량 급증 종목들을 조회하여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장대 양봉이 발생하는 종목을 찾습니다. 여러 종목이 나오는데 종목별로 어떤 사업을 하는지, 재무제표 상태는 어떤지 간단히 참고합니다. 3년간 계속 적자 기업이면 장대 양봉이 발생하더라도 진입하기에는 부담이 있습니다. 재무제표가 너무 부실한 경우 운이 없으면 상장 폐지 등 나쁜 결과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거래량 급증 및 장대 양봉 발생하는 종목들을 체크해보면 소형 종목들이 많습니다. 시총이 700억에서 1500 정도 하는 종목들이 가장 많아서 세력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대상인 것 같습니다. 아래처럼 거래량 급증 종목을 이렇게 조회하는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능을 이용해서 대상 종목들을 찾습니다. 2021년도 성공과 실패 사례에 따른 교훈입니다. 고점 매수 금지, 고점 매수 및 고점 추격 매수 금지. 꼭 지켜야 할 내용들입니다. 고점에서 하락하는 종목 매수 금지. 고점에서 10%, 15% 하락한다고 매수하면 안됩니다. 하락하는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하락 이유는 다 하락한 후에 나중에 알려집니다. 정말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라면 고점에서 35% 이상 하락한 후에 매수를 재검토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점에서 이렇게 조금 하락한다고 매수하면 즉 물타기가 되는 거죠. 매우 위험한 투자 방식입니다. 자, 고점 매도, 끝까지 상승한 후 매도하도록 하자. 상승 도중에 매도하지 말자. 저점 매수, 철저하게 저점에서 매수하자. 저점 탈피 중인 종목을 매수하자. 상승 종목 따라잡기. 회사 다니면서 전문적인 단타를 할 수 없으므로 상승 종목을 따라가는 것은 위험합니다. 이상으로 15번째 기록을 간단히 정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